안녕? 오늘도 쓸데없지만 알아두면 좋은 지식 몇 가지 알려줄게. 첫 번째, 해왕성이랑 천왕성에는 다이아몬드 비가 내린대. 행성의 대기 깊은 곳에서 탄소 원자가 엄청난 압력과 열을 받아서 다이아몬드로 변하고 그게 비처럼 내리는 거래. 두 번째, 코알라가 사람처럼 지문이 있다는 거 알아? 심지어 현미경으로 봐도 사람 지문이랑 거의 구별이 안 될 정도래. 범죄 현장에서 발견되면 수사관들이 헷갈릴 수도 있대. 세 번째, 호주에 사는 웜뱃이라는 동물 알아? 걔네 똥 모양이 네모난 큐브 모양이래. 이게 영역 표시할 때 굴러가지 말라고 그렇게 진화한 거래. 진짜 별게 다 이유가 있지? 네 번째, 식물학적으로 보면 바나나는 베리류가 맞는데 딸기는 베리가 아니래. 진짜 헷갈리지? 딸기는 사실 장미과에 속한대. 우리가 알던 상식이랑 완전 반대지? 다섯 번째, 번개 한 줄기가 태양 표면보다 5배나 더 뜨겁다는 거. 번개가 칠 때 그 순간 온도가 섭씨 3만 도까지 올라가는데 태양 표면은 약 6,000도 정도밖에 안 된대. 오늘의 지식은 여기까지. 세상에 더 많은 지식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